안녕하세요. 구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 2024년형이고요. Made in Korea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를 장착하여 테스트하는 영상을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적용 제품은 Made in Korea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와 트랙스 인터페이스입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와 트랙스 인터페이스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작업이 완료되면 공차 보정판을 깔고 자동 보정 20초면 OK 됩니다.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나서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에 적용된 Made in Korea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의 이미지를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스 LCD 모니터에 연동된 카존 어라운드뷰 화면이고요. 차량 이미지까지 트랙스 이미지를 완벽하게 적용하여 완전 트랙스처럼 순정은 없지만 그래도 순정 같은 느낌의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질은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너무 돌아버릴 정도의 고화질과 고화각을 트랙스 LCD 모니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정 터치 연동으로 다양한 각도의 어라운드뷰 화면을 바로바로 불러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동할 때 항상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Made in Korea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지금 화면은 좌측 우측 view 화면이고요. Blind view A타입의 사각형이고요. 그리고 B타입 원형의 blind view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의 어라운드뷰 테스트 조작 영상인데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화면이 나타나고요. 순정 LCD 모니터 연동을 하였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주차라인 파스 연동까지 완벽하게 연동해 드렸습니다. 화질은 정말 너무 좋습니다. 화질 또한 순정 화질과 여러분들 달려있는 차량의 이 화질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면은 와, 다르긴 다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3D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터치로 주변을 돌려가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고는 예기치 않게 항상 순간순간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량 주변을 살펴보면서 이동하는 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트랙스 크로스오버 핸들 버튼 두 번 클릭하여 화면 전환하여 어라운드뷰 조작하는 영상입니다. 주행 중에도 around view를 볼 수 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죠. 핸들 버튼에 있는 스크롤 버튼을 두 번 클릭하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되고요. 이때부터 모든 영상을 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라디오는 켜놓고 어라운드뷰 화면을 보면서 주행하시고자 하는 이런 분들 계시고요. 그리고 급하게 뭐 지하 주차장을 진입하거나 뭐 백화점 지하 주차장을 들어가거나 좁은 길을 이동할 때 이때 어라운드뷰 화면을 보면서 주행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을 이렇게 차량을 잡고 쭉 돌려서 주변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사고라는 거는 항상 주정차 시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내 차 주변에 뭐가 있는지, 뭐 물건이 떨어져 있는지, 뭐 자전거가 있는지, 뭐 위험한 요소 부분들이 차량 주변에 항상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본인이 직접 살피지 않으시면은 사고는 항상 일어납니다. 하여 이렇게 blind view 깜빡이를 켰을 때도 이렇게 좌측 우측을 살펴볼 수 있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blind view A타입 깜빡이를 켰을 때 사각지대 넓은 각도로 지금 옆에 여기 턱 있지 않습니까? 콘크리트 이런 것들도 살펴볼 수 있잖아요. 차 안에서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차량 컬러 또한 18가지로 바꿀 수가 있고요. 이번엔 투명도입니다. 자, 투명도라는 거는 반대쪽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를 돌렸을 때 보십시오. 그죠? 자, 투명도를 다시 끌어올리고요. 차량 컬러, 다른 컬러로 변경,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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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이렇게 차량 컬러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 256기가 녹화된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디오 리스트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3D로 드론이 녹화한 것처럼 주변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주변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고요. 이 녹화된 영상입니다. 그리고 4채널로도 이렇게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단면으로 전방 카메라 또는 후방 카메라 또는 좌측, 우측 영상을 볼 수 있고요. 다시 4채널로 그리고 3D로 재생했을 때 이렇게 차량 주변과 좌측 우측 view, 휠 타이어 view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어라운드뷰 조작하듯이 다양한 화면으로 각도의 영상들을 LCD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CCB를 가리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지금 이게 전방 카메라거든요. 사물이 부딪혔나 안 부딪혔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3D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2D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일시정지, 빨리 감기, 되감기, 차량 좌측 우측에 있는 카메라를 이용하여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 부딪혔는지 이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Made in Korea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제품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이 완벽하게 적용을 했고요. 이렇게 시공 비용과 시간은 어떻게 되냐? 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를 적용하게 되면 165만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7시간입니다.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